지금 클래스 백일에서 운동하는 데이브의 척추와 골반을 전체적으로 올바른 정렬 만들기 프로젝트 클래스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하트와 응원하기로 클래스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네, 여러분 한 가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제 화면에 검은색 점이 하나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그 검은색 점을요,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조그만 공간을 만들고 팔을 뻗어서 그 검은색 점을 한번 같이 한번 바라볼게요. 그래서 제 지시에 맞춰서 한쪽 눈씩 감았다 떠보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시작. 자, 왼쪽 눈을 한번 감아 보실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 눈을 한번 감아 보실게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분명히 한쪽 눈을 감았을 때 보이는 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 눈을 감았을 때 또 보이지 않는 눈이 있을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의 주시인데요. 자, 이 주시가 뭐냐면요, 우리는 양쪽 눈을 뜨고서 사물을 바라보게 되지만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시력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쪽 눈을 감았을 때 그 점이 보였을 때는 그 뜨고 있는 눈 쪽이 바로 내가 주시로 사용하고 있는 눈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이 주시라고 하면은 주로 오른쪽 눈을 중심으로 해서 초점을 잡고 사물을 바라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시가 대체 무슨 상관이냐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 혹시 영화관 갔을 때 자신이 선호하는 명당자리를 확보하지 못해서 왼쪽이나 오른쪽 끝에 앉아서 영화를 보셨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유독 내가 앉아서 불편한 자리가 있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 주시와 상관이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왼쪽으로 보는 눈이 익숙해져 있다고 하면은 왼쪽에 앉았을 때 시선을 화면 가운데다 고정해야 하기 때문에 고개를 틀어서 봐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만 왼쪽인 주시인 사람이 오른쪽에 앉으면은 왼쪽 주시 시야각이 더 넓기 때문에 고개를 크게 틀지 않고도 영상을 쉽게 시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요, 우리가 일하는 사무실로 갖고 와보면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처럼 이렇게 듀얼 모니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일부러 더 크게 해서 모니터를 일부러 두 개까지 사용하지 않게끔 화면을 더 큰 모니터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모니터가 이렇게 충분히 크지가 않다고 하면은 꼭 듀얼 모니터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주로 바라봐야 되는 모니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주로 바라봐야 되는 모니터는 꼭 내가 주시로 사용하는 쪽에 위치시켜 둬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저는 가운데와 오른쪽에 모니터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제 주시는 오른쪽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니터를 힐끔힐끔 한 번씩 바라봐야 된다고 하면은 왼쪽은 불편해지는 거고 오른쪽은 편해지는 겁니다. 이렇게죠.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편하고요. 이렇게 바라보는 건 불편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화면 모니터를 보면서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주로 평소에 오른쪽에 모니터를 두고서 업무를 했다고 하면은 내 주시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 눈만 뜨고 이렇게 바라보는 것과 그 다음에 왼쪽 눈을 뜨고 이렇게 바라보는 거는 고개에 대한 움직임의 차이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내 주시가 오른쪽이다. 오른쪽에 모니터를 하나 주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내 주시가 왼쪽이다. 그러면은 가운데 모니터 하나와 왼쪽에 모니터를 하나 두시는 게 여러분들 고개에 대한 앵글을 많이 쓰지 않고서 목의 틀어짐을 최소한으로 많이 방지를 하면서 컴퓨터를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체형 교정을 하기 위해서 저한테 오시다 보면은 대부분 컴퓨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모니터를 두 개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대부분 보면은 목에 대한 앵글이 많이 틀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모니터 위치를 많이 변경을 시켜 드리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이 팁을 알고 계신다고 하면은 목의 틀어짐을 방지하면서 안면에 대한 비대칭도 상당히 많이 방지할 수 있고 목에 대한 앵글 틀어짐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꿀팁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